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지금 제가 짠! 이 알티아 올가닉스 불가리안 로즈 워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죠. 이거를 이렇게 화장솜에 뿌려가지고 붙여놓고 부부의 세계 <laughs> 보면서 카메라 세팅하면서 이렇게 붙여놨어요. 오늘은 제가 쿨 톤 메이크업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기초도 좀 쿨 톤스럽게 로즈의 향이 가득한 그런 기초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엄청 기분이 좋네요. 일단 하얀 장미꽃 100%예요. 유기농이고 한 통 다 썼어요. 장미꽃수가 이렇게 얼굴에 스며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해보고 좀 가까이 당겨서 메이크업을 해볼까요? 제가 승무원 관련된 Q&A를 인스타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에센스를 바를 거거든요. 오늘 바를 에센스는 라노아 제품입니다. 파워풀 리포밍 앰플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아주 아주 예전에 라노아 수분크림 광고를 한 적이 있었어요. 완전 초반에. 근데 그때 이거 에센스를 같이 보내주셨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에센스가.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향도 그렇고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힐링되는 느낌이거든요. 아침 저녁으로 계속 발랐어요. 그랬더니만 피부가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제가 지금 바디 프로필 때문에 식단을 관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밀가루도 원래 엄청 많이 먹던 것도 안 먹고 설탕 들어가 있는 음식도 거의 안 먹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좋아졌나? 하고 생각을 했는데 플러스 바르고 있는 요거 앰플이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좋더라고요. 처음에 딱 발랐을 때 뭔가 미끈미끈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수분감이 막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 여기 들어가 있는 성분들이 스피루리나하고 프로폴리스하고 뭐 녹차 추출물, 알부틴 이렇게 되게 좋은 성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거 엄청 촉촉해요. 지금 이렇게 피부에 딱 속건조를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그것만 딱 있는지 알고 그냥 촉촉하고 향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발라야겠다 하고 발랐는데 효과가 엄청 많은 제품이더라고요.
발림성은 콧물 에센스보다 조금 더 농축된 느낌이고요. 발랐을 때 수분기가 가득하다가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요. 피부 재생이나 미백, 주름 개선을 시켜주는 고가의 성분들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앰플 안에 기능이 들어가 있으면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잖아요. 근데 할인을 종종 하거든요. 할인할 때 좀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승무원 메이크업을 할 때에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촉촉한가, 오래가는가, 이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요거 제품은 제가 핸드크림을 사고 받은 샘플인데 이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거를 쭉 써보고 본품을 살지 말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만족입니다. 이게 헉슬리 제품이거든요. 시크릿 오브 사하라 안티 그래비티, 아마도 안티에이징 제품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발라줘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세 개 다 장미향으로 발랐잖아요. 근데 세 개 다 약간의 그 장미 <laughs> 감별사 같아요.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정도로 기초를 하고요. 이제부터는 인스타에서 받은 질문들을 이렇게 인스타로 질문을 주신 거를 쭉 받았어요. 대답을 해보면서 메이크업을 해봅시다. 되게 많았던 질문 중에 파워 웜톤입니다. 쿨톤으로 어떻게 넘어갈 수 있나요? 항공사마다 원하는 상이 다른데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이 파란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쿨톤인 분들을 좀 좋아해요. 딱 유니폼을 입었을 때 그게 딱 잘 맞거든요. 그래서 꼭 승무원이면 쿨톤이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 대한항공 유니폼에는 쿨톤이 아무래도 조금 더 괜찮다. 근데 웜톤인 분들도 많아요. 저도 웜톤이고. 쿨톤으로 어떻게 넘어가는지 말해주기 전에 선크림. 기내에서도 무조건 선크림 발라야 돼요. 촉촉하게 기초를 해줬으니까 촉촉한 거를 서포트를 해줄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발라볼게요. 촉촉하게 피부 표현도 좋고 그래서 촉촉한 피부를 하고 싶을 때 많이 바르거든요. 이런 촉촉한 메이크업을 요즘에는 잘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마스크도 많이 쓰고 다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많이 못하는 것 같지만 잠잠해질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광이 막 엄청 많이 나죠? 파워 웜톤에서 쿨톤으로 넘어가는 거는 이런 베이스의 힘을 빌려야 돼요. 평소에는 쿨톤의 느낌이 강한 핑크 선크림을 이렇게 발라서 톤업을 핑크핑크하게 해서 쿨톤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방법을 쓰는데, 만약에 이렇게 하면 중간중간에 선크림을 덧바르거든요. 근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비행을 가든 뭐 면접을 가든. 그렇기 때문에 선크림은 색깔 있는 거는 안 쓰시는 게 좋고요. 시간마다 덧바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능이 빠지는 만큼 색깔도 빠져요. 날아가고 없어지기 때문에 지속이 막 돼야 된다 할 때는 톤업 기능이 있는 선크림은 별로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촉촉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선크림, 색깔이 많이 없는 그런 선크림을 쓰고, 그리고 블레미쉬 커버 로지 한스킨이거든요. 이런 생기 톤업이 되는 조금 꾸덕꾸덕한 베이스, 아니면 이거는 다크서클 가리는 용으로 나왔어요. 그만큼 되게 쫀쫀하거든요. 이런 걸 쓰시는 게 지속성 면에서는 좋았어요. 되게 핑크핑크하죠? 톤을 좀 바꿔주는 거예요. 이게 보시면 뭐 느끼시겠지만 조금 부자연스러워요. 원래 비행 메이크업은 사복을 입으면 이 화장이 되게 어색해요. 뭐랄까 유니폼에 특화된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그리고 기내가 되게 어둡다 보니까 그 어두운 상황에서도 화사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특화된 메이크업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핑크핑크하게 얼굴을 뒤덮는 게 이상하고 좀 어색해 보일 수는 있지만 이게 유니폼에는 더 괜찮습니다.
한번 쭉 깔아주고요. 그리고 지금 날아가다시피 <laughs> 톤이 바뀌었죠. 베이스부터 바꿔야지. 그렇지 않으면 섀도우 핑크색 쓴다고 쿨 톤 되고 뭐 립 핑크색 쓴다고 쿨 톤 되고 그러지 않더라고요. 목에도 발라주고, 그리고 목은 톤업 크림으로 바르는 게 가장 간단해요. 메이크업 제품을 너무 많이 쓰면 특히 하얀색 우리가 많이 입는데 옷깃에 묻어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톤업 크림은 옷에 안 묻어나니까 톤업 크림이나 이런 거 있죠. 메이크업 안 할 때 쓰려고 샀는데 되게 톤업을 되게 많이 시켜주더라고요. 요렇게 완전 허옇게. 그래서 그냥 평소에 좀 얼굴에 바르기에는 너무 하얘진데? 이런 느낌이 좀 들 정도로 하얗게 되는 제품이에요. 이것도 역시나 좀 지워져요. 그래서 얘는 들고 다니면서 다시 발라줘야 됩니다. 근데 목 같은 경우에는 면접 보러 가서도 발라도 되거든요. 이 위에 다른 뭔가를 올리지 않으니까 그냥 메이크업 위에 저는 발라도 나쁘진 않은데 잘못 바르면 약간 얼룩덜룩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덧칠을 하는 정도에 하고 있습니다. 아이브로우 그려볼게요. 눈썹 문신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셨는데 괜찮죠? 당연히 됩니다. 메이블린 거 사용해볼게요. 저 이거 되게 잘 쓰고 있는데 메이블린에서 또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눈썹 모양을 먼저 한번 쭉 잡는 용으로 사용을 해볼게요. 눈썹 문신은 제가 승무원일 때 처음 했거든요. 왜 했냐면 호텔에 가서 조식을 먹으러 가잖아요. 그러면 팀원들이 나와서 조식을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조식을 먹으면 그 언니들은 화장을 안 하고 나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아, 얘네들이라고 할 뻔했다. 이 사람들은 메이크업을 안 해도 왜 이렇게 다 예쁜 거야. 저는 눈썹 메이크업이랑 싹 하고 갔었거든요. 제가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파운데이션을 안 했네요. 이 베이스를 하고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파운데이션은 메이블린 핏미 매트 포어리스, 아까 라노아 파워풀 리포밍 앰플 발랐었잖아요. 그거 같이 섞어서 발라도 되게 촉촉하거든요. 요즘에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지만 촉촉한 메이크업 하고 다니고 싶다, 이 봄날에. 이렇게 되게 꿀광처럼 효과를 낼 수가 있거든요. 훨씬 더 얇게 발리고 훨씬 더 촉촉하게 발려요. 피부 진짜 초크초크하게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들어가죠. 카메라로 볼 때도 좋지만 거울로 볼 때도 되게 좋네요. 항공과 나오는 게 좋냐 이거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이거 관련돼서는 되게 되게 자세하게 영상을 찍었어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것보다 이 링크 남겨드릴게요. 이쪽으로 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DM으로 가끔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언니 승무원을 하려면 공부를 얼마나 잘해야 돼요? 이렇게 많이 물어봐요. 아마도 중학생 분들이나 1학년? 뭐 이 정도 되시는 분들이겠죠? 공부를 되게 잘할 필요는 없어요. 사실 엄청 솔직하게 얘기해서. 근데 공부를 잘할수록 좋아요. 승무원 면접을 볼 때 다 봐요. 영어 점수도 보고 뭐 학교도 보고 학벌도 보고 뭐 외모도 보고 키도 보고 다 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스펙하고 몸매예요. 몸매. 근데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런 얘기 별로 안 하고 싶긴 하거든요. 이 승무원의 직무에 있어서 외적인 부분만 부각되는 게 별로 좋진 않아서. 근데 둘 다 필요한 게 현실이 있잖아요. 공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무조건 열심히 해야 돼. 무조건. 이 무조건이야 그냥. 그리고 우리가 지금 100세 인생이지 않습니까? 이 승무원 하나만 보고 달릴 수가 없어요. 정말 열심히 해서 내가 체력 관리도 잘하고 너무너무 뭔가를 다 잘해서 정년까지 승무원을 한들 내 인생의 반절밖에, 반절도 아니지, 4분의 1밖에 이 직업을 가질 수가 없어요. 25살부터 50 몇 살까지 승무원을 할 건데 나머지 50년 뭐 할 거야? 공부 안 하고. 너무 꼰대 같았죠. 아니면 나중에 승무원 진짜 더럽고 치사해도 나와서 어디에서 일해야 되는지 고민을 하게 된다니까요. 물론 공부 말고도 더 잘 되신 분들도 진짜 많기는 하지만 일단 우리가 그 시간에 해놓을 수 있는 거는 해놓는 게 장땡이다. 저는 이런 생각이 진짜 그만두고 나서 많이 들었어요. 섀도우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 계셨는데 에뛰드하우스 룩앳마이아이즈 PK004 마라톤 완주거든요. 요거 색깔 아이섀도우로 되게 괜찮아요. 저 요거 바르고 갈 때마다 많이 물어봤어요. 사람들이 뭐 발랐냐고. 펄이 살짝 들어가 있거든요. 눈이 부어 보이거나 하지 않고 그냥 예쁘게 올라가는 정도예요. 그래서 비행할 때부터 이거 잘 쓰는 섀도우 중에 하나예요. 살짝 음영이 좀 생겼죠. 그리고 밑에 약간 더 진하게 룩앳마이아이즈 RD304 여인의 코트입니다. 핑크핑크한데 약간 웜해졌고 그리고 색깔이 조금 더 진하죠. 그리고 쌍꺼풀 라인 쪽에 조금 더 발라보려고요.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준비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승무원 준비를 계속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다 질문을 올려주셨었는데 준비만 하고 있는 게 맞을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면 물론 준비만 하면서 지금 시간을 보내시면 아니 됩니다. 사실 말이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지 우리 뭐 하루 종일 승무원 준비하느라고 새벽부터 밤까지 되게 열심히 뭐 하지 않잖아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뭐 토익 공부나 뭐 외국어 공부 그리고 뭐 운동하고 이런 건 꼭 승무원이 아니더라도 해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승무원 준비만 하는 분들은 조금 나태해졌을 수 있어요. 근데 다른 면접도 힘들어서 안 떴을 확률이 높긴 한데 어디든 일단 입사 지원을 한번 해보시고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쌓고 나의 의외의 재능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갑자기 <laughs> 눈 밑에 아까 그 마라톤 원주 그 색으로 밑에 음영을 조금 더 넣어볼게요. 너무 잔소리만 많이 하나? 걱정이네. 그리고 나이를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내가 지금 25인데 6인데 승무원 해도 될까요? 여러분 정말 괜찮아요. 저도 25에 합격을 하고 26부터 비행을 했거든요. 그때 진짜 되게 나이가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25이나 됐는데 이 회사가 아니면 나를 어디서 받아줄까? 뭐 이런 생각이 가득했단 말이에요. 25이면 요즘에는 더 그래요. 25, 26이면 정신을 차려야 되지만 빨리 뛰면 갈 수 있다. 이 정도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요때 그 나이대 분들이. 근데 여러분 25이랑 26이랑 진짜 괜찮아요.
저는 일반인인데 저랑 키도 비슷하신데 몸매 관리 비법 달라고 저 한 15kg 뺐다 그랬잖아요. 그것도 여기 영상에다가 더보기에다가 남겨둘게요. 이 짝눈인 분들, 저도 짝눈이에요. 이렇게 보면 저도 짝눈이죠. 저도 짝눈이라서 메이크업의 힘을 많이 받습니다. 아이라이너 그려볼게요. 아이라이너는 제가 지금 이거 샤프 쏘 심플 가져왔는데 이거 너무 지겹죠, 여러분? 다음에 다른 거 가져올게요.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영상을 찍거나 하면 짝눈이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부부의 세계, <laughs> 아니 저 요즘 부부의 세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부부의 세계에서 여다경 역할 하시는 한소희님 있잖아요. 그분도 얼굴이 비대칭이고 짝눈이고 한 게 너무 콤플렉스였대요. 근데 그게 너무 매력 있잖아요. 아니 세상에 그분이 너무 예뻐가지고 짝눈인 것까지도 이렇게 매력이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보고 비대칭인 게 이렇게 오묘한 매력일 수도 있겠구나. <laughs> 제가 매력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걸 받아들이기로 했어요. 그 아이라이너 그리고 이런 다이소 면봉인데 이렇게 끝이 이렇게 생긴 이 면봉이 아이라인 밑 끝에 수정하기 좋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필레밀리 510번 브러쉬, 이 얇은 브러쉬로 올라간 눈을 좀 잡아줄게요. 부르주아 제품인데 웜 세컨드 아이섀도우 02호입니다. 어두운 색이 있거든요. 또 어두운 색으로 여기 눈 밑에를 좀 잡아줄게요. 사무장 관련돼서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비행하고 있는 뭐 아는 사람 중에 사무장 된 사람 있냐, 사무장까지 되는 사람들은 주로 어떤 사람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던데 저희 동기들은 거의 다 사무장이죠. 제가 2013년 입사를 해가지고 지금 20년이잖아요. 그러니까 7년 차이기 때문에 저희 동기들은 다 대리를 거의 다 달았어요. 되게 퀵하게 진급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회사에 대한 애정이 남달라요. 비행을 할 때에도 엄청 정보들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정보들을 진짜 진짜 빠삭하게 알아와요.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성과를 내는 직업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을 평가하기가 되게 애매하단 말이에요. 친절한지 안 친절한지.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 줄 수 있는 게 칭송이고, 이 사람이 뭔가 일을 열심히 하냐 안 하냐 이거는 사무장님이 많이 판단을 해요. 또 회사에서 인정을 해주는 자격증들 있죠. 어학 자격증이 사실 조금 많거든요. 뭐 방송 자격증도 있기는 한데 어학 자격증을 좀 주로 따요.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합니다. 엄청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비행에서 나가지 않아요. 나가서 우리는 막 관광도 하고 하잖아요. 나가서 관광 같은 걸 전혀 하지 않아요. 호텔에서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막 토익도 만점 가까이 받으시는 분도 되게 많고 제외국 중국어 이런 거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일할 때도 어떤 나라에는 뭐 어떤 손님 유형이 많다더라 진짜 열심히 찾아오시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브리핑 딱 얘기를 하면 사무장님이 자네 회사 생활 잘하는구만 이렇게 하면 평가도 잘 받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승무원 때 건강관리는 저는 정말 건강한 편이라고 자부를 했거든요. 근데 싱가포르에서 너무 심하게 아파서 심지어 승무원을 그만둬야겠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진짜 심하게 아팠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는 영양제를 엄청 잘 챙겨 먹었고 운동도 진짜 많이 했었어요. 체육관이 있는 호텔에는 무조건 운동화 다 들고 다니면서 운동했었고 유산소를 진짜 많이 했고 기초 체력을 기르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쉐딩은 너무 빡세게는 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잘못하면 이렇게 머리를 올린 상태에서는 오히려 안 하느니만 못할 수 있거든요. 저는 다행히 진짜 무슨 일이 크게 있지 않은 이상 잠을 잘 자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팀장님한테 경고를 받을 정도로 회사에서 이제 인천공항으로 넘어가고 공항에서 호텔까지 가는데 버스를 타서 가요. 근데 무조건 머리만 대면 자는 거예요. 잠이 너무 많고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싶을 정도로 빨리 들고 깊게 자요. 그래서 팀장님이 아니 비행 끝나고 좀 너랑 담소 좀 나누고 그러고 싶은데 네가 너무 빨리 자가지고 너랑 얘기도 못하고 자지 마라 막 팀장님이 장난으로 이럴 정도로 정말 잘 잤습니다. 그리고 블러셔, 이거 네이처 리퍼블릭 거 프로 터치 멀티 유즈 팔레트 2호 3CE 거 블러쉬 쿠션 핑크. 여기 포인트 부분을 핑크핑크하게, 아예 오늘은 쿨 톤으로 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이 컬러를 볼 가운데만 좀 발라볼게요. 웜 톤에서 쿨 톤인 척을 느낌을 주려면 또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밝혀주는 느낌도 있고 아까 발랐던 그 라노아 거 에센스 한번 짜가지고 좀 촉촉하게 만든 다음에 할게요. 승무원이 막상 되면 이렇게까지 막 내가 막 나의 얼굴을 톤을 막 다 바꿔야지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진 않아요. 완전 창백하게 만들어놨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3CE 쿠션 발라볼게요. 이거는 그냥 승무원 메이크업이 아니더라도 꼭 테스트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그냥 사랑스럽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물들인 듯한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진하게 해볼까요? 이 컬러로 위에 살짝만 느낌만 줄게요. 느낌만. 양 조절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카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라는 메이블린 더 콜로설 워터프루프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승무원들이 많이 써요. 파우치에서 가장 많이 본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워터프루프라서 기능도 좋은데 잘 번지지도 않아요. 이렇게. 여러분, 얘 진짜 오랜만에 쓰거든요. 근데 <laughs> 다시 한번 느꼈어요. 왜 썼는지. 마지막으로 립을 하기 전에 질문이 키! 승무원 중에 제일 작은 키는 제가 본 거는 163, 제 동기가 163이 조금 안 됐는데 163이라고 거짓말을 해줘가지고 163인 동기가 있었고 160 정도 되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정말 많이 없습니다. 75 넘으시는 분들도 많이는 없으나 요즘에 정말 많아지고 있어요. 78인 친구랑 같이 비행을 했었는데 진짜 좋았거든요. 키가 너무 큰 분들은 요즘에는 오히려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눈 밑에 이제 펄을 한번 발라봅시다. 제가 정말 많이 쓰고 쓸 때마다 물어봤던 다이아몬드 더스트. 여름에 진짜 잘 쓰는데 제가 이거. 네, 왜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 몸은 아직 여름이 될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승무원 되고 나서 회의감이나 뭐 그런 거 느낀 적 있냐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는데 여러 번 있죠. 일단은 승무원 일 자체가 많이 아시겠지만 되게 어려운 일이라고 말하면 어려운 일이고 쉬운 일이라고 말하면 쉬운 일이거든요. 서비스업이 원래 그렇잖아요. 근데 딱 들었을 때는 뭐야 너무 당연한데 하는 부분을 내가 놓칠 때가 가끔 있어요. 비행을 하다 보면 진짜 자괴감이 들어요. 그럴 때 바본가 싶을 정도로. 그리고 그런 거에 연장선으로 규정 관련돼서도 아니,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하지? 왜 회사는 왜 이렇게 하지? 라는 생각이 들 때 되게 자괴감이라기보다는 무력감이 좀 느껴져요. 근데 이거는 아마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일걸요? 로레알 파리. 요거 진짜 색깔 엄청 청순하고 예뻐요. 306번. 그냥 쓱쓱 바르기도 너무너무 예쁜 색깔 예쁘죠? 이거 진짜 청순청순한 핑크색이에요. 짠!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면접을 보러 갈 때는 여기에도 톤업 크림을 발라서 전체적인 톤을 좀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비행할 때는 상관없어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거든요. 저희 쿨톤 승무원 메이크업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빨리 여행을 가고 비행을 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 Thank you, goodbye.